그럼 나만 안 맞다는 거네?
오.
나랑 안 맞네? 우리 팀이.
자, 하나, 둘, 셋 한번 올려주세요.
뭐해?
오월이 이제 가정의 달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팬분들하고 좀 특별한 이벤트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최봉진 선수 그리고 김건웅 선수 이렇게 셋이 토크쇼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, 최봉진 선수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SUWON FC 골키퍼 최봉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SUWON FC 미드필더 김건웅입니다.
더 길게 더 길게 지금 많잖아 지금 건웅아.
입니다.
너는 팬분들이 지금 많잖아. 좀 더 길게 건웅이 좀 더 인사 길게 할게요.
지금 저녁 시간대인데 식사하셨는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최봉진 선수한테는 죄송하지만 건웅이 위주로, 예, 그러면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도 유니폼.
네. 어, 어, 어! 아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어쩐지 김건웅 얘기를 하는데 별로 안 오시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, 아, 네, 알겠습니다. 봉진이도, 예, 제가 많은 질문을 해, 해드리겠습니다. 네. 아무튼, 네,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 팬분들의 사연을 좀 소개해보고 또 저희도 들어보는 시간 한번 선수들이 사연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좀 차분하고 좀 느낌을 살려가지고 이 팬분들의 진짜 찐 마음을 담아가지고 한번 사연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캐슬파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가장 최근에 경기를 보러 갔던 강원전, 짜릿했던 역전승을 맛본 그날이라고 말하고 싶네요. 선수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제 기분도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. 건웅 선수가 활짝 웃으니 캐슬파크에 한 줄기 빛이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이 틈을 틈타 건웅 선수를 칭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읽어주세요. 마지막 멘트가 좀 인상적인데, 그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. 예. 갑자기 이렇게 읽고 분위기가 싸해지면은 개인기를 하신다 그래가지고 뭐 열 개 정도 준비돼 있다는데 한 개만 그러면 가, 가볍게 볼까요?
성대모사.
네, 김종민 씨 성대모사.
김종민? 아, 가수 김종민?
아.
가수 김종민.
코요태?
시작.
갑니다.
에? 어딜 가요? 에, 오, <laughs>
시작.
갑니다.
네.
어디 가?
아, 정말 똑같네요.
아.
네, 갑니다 하고 그냥 가신 거예요?
갑니다. 뭐, 뭐, 뭐예요?
갑니다.
<laughs> 아,
네, 아무튼 너무나 감사합니다. 덕분에 분위기가 네, 좋아졌네요. 네. 그래서 뭐 우선 김봉진 선수 하나 더 있죠. 아, 최봉진 선수. <laughs> 제가 지금 김종민의 김종민 이 쇼크를 받아가지고 네, 김봉진 선수라고 그래가지고 예, 아, 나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네요.
어, 서 성을 바꾸.
아, 네, 최봉진 선수. 아.
성공?
성공 둘이 가위바위보로 그러면 해볼까요? 성공.
저 묵 낼게요.
나 묵 낼 건데?
가위바위보.
어, 뭐?
네. 그래서
형이 보면 안.
나 아, 못 봤어.
어.
바로 제가 십 초 드리고 바로 이야기하고 십 초 셀게요. 비읍 이응 일, 이, 십 올려주세요.
이거 됐다, 이거 됐다.
하나, 둘, 셋.
부여가 왜 나와요?
뭐야?
부여가. <laughs> 부여가 왜 나와요?
아,
오케이. 자, 건웅팀 준비해 주시고요. 올릴게요.
맞추라고 줬습니다. 맞추라고.
미음, 니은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.
야, 마늘.
와, 뭐야?
너 진짜 마늘 다, 다 하시잖아, 팬분들.
그럼 나만 안 맞다는 거네?
오.
나랑 안 맞네? 우리 팀이
넌 뭐야?
만남.
아, 만남.
만남인데요?
아, 만남.
아니 오늘 만남의 시간이니까.
팬분들과 만남을.
아, 그러면 사 대 이 지금 건웅팀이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.
어려운 거 해라고. 그래야 안다고.
시옷 이응.
아니 아니
자, 하나, 둘, 셋 한번 올려주세요.
뭐해? 막 올려 형, 빨리 빨리 올려.
아, 죄송합니다, 팬분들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저는 못 올릴 것 같아요.
자, 수원, 수원분 세 분이고 올려주세요, 봉진 선수.
아우야.
네, 수원 세 분.
아유, 죄송합니다, 이거.
여기는 뭐지? 사이.
봉진 선수는 속옷. 네, 봉진 선수 속옷 올리셨고 사, 이. 그리고 세 분은 수원.
아, 사이 하려다가 속어됐는데.
그럼 삼 점이죠? 그러면 오 대 사.
아.
이응, 이응.
에헤이, 이거.
일, 이, 구, 십. 잠깐만 올리지 마세요. 잠깐만 올리지 마세요. 잠깐만 올리지 마세요. 봉진팀부터 올리겠습니다. 봉진팀 하나, 둘, 셋.
오호.
봉진팀 일 점, 이 점, 삼 점. 그래서 팔 대 육이고요. 이번에 건웅팀 하나, 둘, 셋. 오, 이, 오, 이, 우유. 어, 이렇게 되면 몇 점이에요?
어?
팔 대 팔인데요?
아니, 둘, 둘이잖아.
아, 둘, 둘이면 팔 대 팔.
어, 둘, 둘이면 둘, 어, 팔 대 팔이지.
팔 대 팔.
아, 팔 대 팔.
한 번 더 서비스 게임 해.
그러면 마지막 게임. 어, 치열하게 가네.
아, 좋다, 좋다.
예, 승부차기 가겠습니다.
좋다. 또 한 번 더 보내.
아, 힘들어.
<laughs>
빨리 빨리 <laughs> 좀 잘해. <laughs> 힘들다고.
생각이 안 나지 왜?
어.
히읗, 니은. 이번에는 건웅팀부터 한번 올려볼게요. 십 대 십. 건웅팀 삼 점. 그러면 십삼 대 십.
훈남, 하늘.
아, 좋다.
이 점입니다.
훈남 이 점.
이 점.
그럼 어, 치열했네. 그러면 십삼 대 십이로 어, 봉진팀이 아쉽게 또 피케이로 졌네요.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, 네.
아픈 기억이에요, 형.
네, 그래가지고 좀 아쉽지만, 네, 건웅팀이 이기는 걸로 해서 건웅팀 분들은 제가 제 사비로 어, 유니폼을 팀에 전달해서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 사비로 어, 유니폼을. 그럼 텐션 좀 올랐으니까, 예, 토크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수비수 선수들 외모 서열.
서열, 오.
서열. 어.
수비수 외모 서열.
우선 윤영선, 조유민, 박지수. 아, 이거는 좀 애들 상처받을 것 같은데.
윤호, 어.
일. 윤영선, 조유민. 그 다음은 나머지. 네. <laughs> 네, 나머지 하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은 다, 네, 잘생긴 선수 많긴 많은데 이 두 선수는 확실히 영선이는 잘생겼기 때문에 미드필드? 미드필드 세 명. 음. 본인 포함.
한승규, 김승준.
김승준
이 삼이 없네요.
삼 나머지.
나머지.
아.
예.
김건웅 본인은 몇이에요?
전 난 주호영 위?
난 괜찮아. 나는 나는 안 남아 있으면 돼. 괜찮아. <laughs> 그러면 오늘 너무나 감사하고 경기장이 꽉꽉 차는 모습을 제가 은퇴하기 전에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전에는 이 팬분들 꼭 제가 얼굴 기억하고 인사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어, 팬분들과 이제 같이 할 이제 자리가 많이 없어졌는데 온라인으로나마 또 할 수 있어가지고 어, 즐겁고 재밌었습니다.
소중한 시간 이렇게 짧은 시간 이렇게 내주셔가지고 간만에 즐거웠고 이제 캐슬파크에 이제 저희 보고 이제 어 그때 줌 이렇게 인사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저기 뭐 줌이긴 하지만 같이 사진 포즈 한번 딱 정해서 찍고, 예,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이제 맛있는 거 드세요, 빨리. 배고프시죠?
SUWON FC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